지난번에 제가 처음으로 그 PDF 파일로 다운받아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걸 보여드렸었는데 해보니까 너무 간단하고 이게 기다릴 필요 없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자꾸 PDF 쓰게 될 것 같다고 말씀드렸듯이 진짜 PDF로 된 파일만 제가 요즘 엄청 찾고 있거든요. 다 사이트들마다 컨셉이 굉장히 다양하더라고요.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런저런 사이트들도 막 구경시켜드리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 사이트는 프랑스 사이트인데요. 여기 이렇게 대부분 이런 사이즈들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프린트 한 다음에 실제로 10cm, 10cm 정사각형에 맞는지 한번 자로 재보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프린트 할 때 크기에 맞게 조절하지 말고 크기 조절해서 100% 요거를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여기 96%로 되어 있거든요. 요걸 100%로 바꿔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셔츠는 이런 건데요. 이 길이를 다르게 해서 원피스로도 가능하고 소매도 기본 스타일로 할 수 있고 이건 비숍 소매도 가능한 그런 디자인입니다. 귀엽죠? 이 사이트에 있는 대부분의 옷들이 상당히 시크한 디자인이어서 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은 8.25 유로니까 원화로 약 12,000원 정도 좀 안 되는 정도였어요. 설명서는 글씨가 작아서 그런지 답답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그 이유를 보니까 바로 사진이 없고 그림만 있다는 이유더라고요. 그게 뭐랄까, 창 없는 방에 갇힌 기분이 좀 든달까? 햇살이 들지 않는 것 같은 그런 좀 막막한 기분이 들던데, 저도 얼마 전에 그 패턴을 만들 때 설명서를 그림으로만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설명서를 보는 순간 급 뉘우치게 됐답니다. 역시 실물 사진이 필요하다. 이 패턴은 시접을 포함하고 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명인 선생님의 패턴도 그런데 이렇게 시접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패턴이 의도한 대로 옷 모양이 나오기 쉬운 장점이 있어요. 왜 시접분을 각자 감안해서 재단을 하다 보면 패턴의 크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 추측으로는 시접이 포함된 이런 패턴을 만드는 사람들은 완벽하게 내가 만든 패턴대로 작업해 주기를 바라는 그런 제작자의 마음이 담겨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데 어떤 면에서 우리처럼 패턴을 받아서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시접이 포함된 패턴은 좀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일단 너치 부분 이렇게 표시하는 부분을 잘라버리게 되죠. <laughs> 그리고 완성선이 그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의 불안감을 조성할 수 있다. 제 생각에는. 이 패턴의 경우에는 정확히 1cm로 계산된 시접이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저로서는 약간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던 게 평소 저는 한 1.5cm 정도 넉넉하게 시접을 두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시접을 정확하게 하려고 1cm로 하려고 상당히 신경을 쓰면서 했어요. 저는 셔츠를 만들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마치 수학 공식을 외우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셔츠를 만드는 거는 다른 옷에 비해서 어쩌면 심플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주름을 잡아야 된다거나 늘어나는 원단을 다뤄야 된다거나 이런 약간 개인적인 기능 기술 같은 그런 면을 발휘할 필요가 없고 그냥 정해진 순서대로 작업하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셔츠의 앞단 플라켓을 만드는데요. 이 셔츠는 또 특이하게 앞부분에 단추가 보이지 않도록 플라켓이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안쪽에 심지를 붙여서 늘어나는 걸 방지한 후에 대부분 양쪽 다 저렇게 한번 접고 접어서 단추와 단추구멍이 달릴 앞단 플라켓을 만드는데요. 이번엔 겉에서 단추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오른쪽 셔츠만 두 번 더 접어서 저렇게 두 칸이 되도록 하는 거죠. 이건 종이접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단지 다리미를 사용하는 거죠. 여기에 단추구멍 만들고 왼쪽엔 단추를 달면 끝납니다. 이 앞단추를 달 때 단추와 단추 사이, 그러니까 단추 구멍과 단추 구멍 사이의 위치를 정확하게 표시하고 해야만 중간에 단추 구멍이 뜨거나 하지 않겠죠. 무조건 꼼꼼하게 이 부분은 작업해야 되더라고요.
요크는 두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간단히 말하면 뒷판과 앞판을 그 두 장의 요크 사이에 끼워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겉에서 스티치가 보이도록 상침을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앞판을 끼울 땐 어쩔 수 없이 겉에서 드러나는 상침을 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앞판을 먼저 끼우고 뒷판을 나중에 끼운다면 그럼 뒷판에만 상침을 해도 되겠죠. 더 캐주얼한 느낌의 셔츠일 경우에 대부분 겉에서 드러나는 스티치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셔츠는 약간 얌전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이라 겉에 스티치가 많이 드러나지 않도록 디자인되어 있더라고요. 겉에서 스티치가 많이 보이지 않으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준달까요? 카라는 두 장을 함께 재봉을 해서 카라 끝이 뾰족하게 나오도록 애를 쓰면서 뒤집어서 납작하게 다려준 후에 그 위에 상침을 해서 카라 모양을 잡는데요. 이렇게 작업한 카라는 카라 스탠드의 가운데 끼워 넣고 재봉을 해서 연결하는 거죠. 이때 한쪽 시접을 접어서 재봉을 하면 나중에 일이 쉬워집니다. 뭐 꼭 그래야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하면 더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다림질로 눌러서 모양을 잡고 이번엔 몸판에 카라를 연결하면 됩니다. 이 과정을 만약 패턴 없이 하려고 한다면 이 카라 부분의 좌우 길이를 맞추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굉장히 정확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런 카라가 달린 셔츠는 역시 패턴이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봄이 되면 확실히 셔츠가 입고 싶은 것 같아요. 대부분 셔츠는 면 소재로 만들어서 입었을 때 청량감이 있고 약간 사각사각 그런 느낌이요. 보기에도 갖춰 입은 것 같아서 아주 훌륭하고요. 그런데 딱 하나 단점은 셔츠는 세탁하고 나서 다림질하는 게 좀 귀찮잖아요. 특히나 이렇게 주름이 많이 들어간 소매가 있다 그러면 다림질할 게 겁나서 사실 많이 안 입게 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요. 그래서 저도 살짝 고민했거든요. 역시 그냥 일반 셔츠 커프스로 만들었어야 됐나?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포기할 수 없는 꽃잎 같은 팡 터지는 듯한 이 소매, 네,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쯤 딱 봄에 입을 셔츠 하나 만들면 좋을 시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봄옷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